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퓨얼셀을 가지고 왔습니다. 핵심으로 짚었던 백이십일 선 결국 지켜지면서 추세의 반전을 노려보고 있죠. 말 나오는 것만 본다면 어, 야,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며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 어떤 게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원전 관련해가지고 지금 어떤 얘기 들려오고 있죠? 십오 년 내에 칠십 퍼센트가 늘어나게 될 것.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것 때문에 필요할 수밖에 없다. 필수 불가결이다. 이러한 상황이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전력이라는 게 이렇게 기조전력이 많아지면 저녁 시간 전기를 안 쓰는 요런 때 같은 경우에는 남는 전기가 더욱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걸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는 움직임 보여지게 될 텐데 이때 떠오르는 게 뭐가 있다? 일단 이에스에스. 이때 저장해서 저녁에 쓰자. 이것도 있는데 근데 여기에 같이 묶여서 세트로 올라오는 게 수소 쪽입니다. 왜냐하면 수소로 바꾸게 된다면 이걸 자동차나 그 이외의 다양한 방안으로도 사용을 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수소 관련해서 보조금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거 하나만으로도 나름 어 우리 지금 편안하게 밀고 나아갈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석유 쪽에 눈독을 엄청 들이고 있잖아요. 근데 석유와 천연가스를 통해서도 수소를 많이 뽑는데 트럼프 정부가 밀어주고 있고 연료전지 미국 수출 기대감이 엄청 커지고 있거든요. 그럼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본격적인 반등의 원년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친환경 하면은 그 풍력 그리고 태양광이 꼽히는데 풍력은 트럼프가 억누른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대체제로서 수소가 더욱더 좋아지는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음 일단 진짜로 매출이 연결될 수 있는 순간이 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에 현 위치에 대한 매력은 커지겠구나. 당장 요렇게 우리 접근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수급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기관 쪽에서 입질 조금 오고 있고 외국인이 조금씩 컴백하고 있네요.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조금 더 선명하게 매집을 해주기 시작을 해야 반전 시작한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을 조금 더 둬야 된다. 그 대신에 백이십일 선 위에서 버티면 그러면 굳이 뭐 매도할 필요 없어 보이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십일 선까지 돌파했기에 위에 있는 볼린저 상단과 함께 육십일선 뚫는 모습이 한 번이라도 보여주게 된다면 보통 여기서 추세의 반전이 크게 나옵니다. 예시로 볼 수 있는 게 이 어디 있나 한번 볼까요? 음, 요런데 딱 모습이 똑같죠? 여기 어떻습니까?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사이에 있고 이십일선 위에서 계속 버티다가 볼린저 상단과 육십일선 돌파하니까 추세의 반전 나왔었죠? 그러면 이전에 있는 고점 여기 돌파 시도도 나올 수 있고 혹은 그 아래서도 이렇게 끝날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 번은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림 보여주게 될 수 있기에 지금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조건만 잘 갖춰지게 된다면 네, 요 구간에 대한 기대감은 커지게 된다. 추세 보면서 그대로 이어가는 선택을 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퓨얼셀은 마무리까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요 내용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글로 쓰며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수소 관련해서 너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올해가 반등의 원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 조금만 더 외국인 기관 들어오는 거 기다려야 되고, 이때 백이십일선 이탈 없으면 걱정이 없고, 현재 위치에서 추세 라인 웬만한 건 다 뚫었기 때문에 마지막 육십일선까지 볼린저 상단과 같이 돌파하게 된다면은 이때 한번 속도가 훅 붙을 수 있으니 이걸 먹으러 가보자 말씀드리며 퓨얼셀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다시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